안녕하십니까, 팩트체크입니다. 가장 최근에 미, 미국 시장하고 중국 시장 이십삼 년도 전기차 판매 예측, 예측을 분석하였습니다. 오늘은 이십삼 년도 유럽시장 전기차 판매 예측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브이 볼륨에서 유럽시장 올해 판매 예측치가 이백팔십만 대입니다. 이백팔십만 대 지금 예측을 하고, 하고 있고요. 유럽 시장에서 일 분기에 실제로 판매된 수량은 육십육만 대, 월 베이스로 봤을 때 이십이만 대 정도 지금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백팔십만 대를 맞추기 위해 이 분기부터는 칠십일만 대, 월 베이스로 이십삼만 대는 판매가 되어야만 이백팔십만 대를 맞출 수 있습니다. 일 분기 유럽 전기차 모델별 판-, 판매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 위는 테슬라 모델 Y입니다. 칠만 이천 대를 판매하였고요. 이 위는 볼보 비이브이하고 피에이치이브이 합계가 이만 대 정도, 삼 위가 테슬라 모델 쓰리입니다. 만 구천 대 판매하였습니다. 사 위가 폭스바겐 아이디 쓰리 만 칠천 대, 오 위가 폭스바겐 아이디 포 만 육천 대가 판매되었습니다. 일 위에서 십 위까지 봤을 때 가장 좀 특이점은 엠지 포, 이 상하이 자동차 전기차 브랜드인데 만 이천 대가 십 위권에 진입하였습니다. 지금 브랜드별로 봤을 때는, 지금 점유율을 봤을 때는 테슬라가 십사 점 이 퍼센트, 폭스바겐이 칠 점 구 퍼센트, 벤츠가 칠 점 육 퍼센트, 비엠더블유가 칠 점 사 퍼센트, 볼보가 육 점 오 퍼센트, 한국의 현대기아는 지금 십 위권 내에 진입을 지금 못한 상태고요. 거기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 유럽 쪽 전기차 배터리 시장 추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천십구 년도에 한국이 오십이 퍼센트, 중국이 십일 퍼센트, 일본 업체가 삼십육 퍼센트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한국, 한국 업체, 일본 업체, 중국 업체 중에 최근 자료를 보면 이십이 년도 자료를 보면 중국 업체가 삼십사 퍼센트로 점유율이 확대되었고요. 한국 업체가 육십삼 점 사 퍼센트로 점유율이 이천이십일 년에 비해서는 좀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이 일본 업체들이 이 점 육 퍼센트로 거의 영향력이 미미합니다. 일본 업체들이 이렇게 유럽 시장에서 점유율이 감소하면 일본 업체는 결국 미국 시장에서 점유율 확대를 미국 시장에서 점유율 확대를 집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올해 아이아이엘 보조금도 인해 일본 업체가 미국 업체에서 강하게 확대할 것 같습니다. 결국 유럽 시장에서는 한국 업체하고 중국 업체하고 전쟁을 해야 되는 거고요. 미국 시장에서는 일본 업체하고 한국 업체하고 점유율 싸움 전쟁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요약해보면 이십삼 년도 일 분기 유럽 시장 판매량, 판매량 분석에서 특이점은 유럽 시장은 지금 테슬라하고 독 삼사와 전기차 점유율 싸움이 치열하, 치열하고요. 좀 아쉬운 부분은 한국의 현대 기아의 전기차 모-, 모델이 탑 십 위권에 진입, 진입을 못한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전기차의 엠지포가 십 위권에 진입하였습니다. 이십삼 년도 중국 시장, 미국 시장, 유럽 시장 판매량 예측 분석을 완료하였습니다. 시장 상황에 대해 궁금하시면 기존에 분석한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구독하시면 커뮤니티 게시판에 전기차 및 배터리 최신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